저번 영상에서 인접지역 효과에 대해 알아봤었죠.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자면 부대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지역의 주변 지역 중 자신이 차지한 개수와 지역 점령률에 비례하여 부대 능력치에 버프를 부여하는 효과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공격이든 방어든 전투가 벌어지는 상황이라면 주변의 땅을 최대한 확보할수록 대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방어하는 경우라면 일반적으로 내 세력의 땅이 훨씬 많고 점령률도 높을 테니 상관없지만 공격하는 상황에선 주변 땅을 확보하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점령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번 영상의 주제인 포위 점령입니다. 우선 포위 점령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위 점령은 원하는 지역의 주변 지역을 포위하듯 차지하여 해당 지역의 소유권을 얻는 전략으로 일반적으로 기동이 빠른 소수의 봉시 혹은 추행진영을 별동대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랑장 이상의 작위에서 활용할 수 있고 중랑장이 되기 위한 조건은 보유도시 5개 이상, 2개 주 이상, 토지 점령률 10% 이상입니다. 한마디로 임의의 지역에서 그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어느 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을 때 그 지역은 해당 세력에 의해 포위 점령됩니다. 말로는 바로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인게임 화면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지 14의 주요 도시 중 하나인 허창입니다. 여기서 오른쪽 위에 아이콘을 클릭해 지역 인접선 정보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거미줄처럼 선들이 생기는데 이 선으로 연결된 도시들이 그 지역의 인접지역입니다. 포위 점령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이 인접지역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포위 점령되는 지역이 좁지만 활동 범위가 좁기 때문에 시간이 가장 적게 걸리고 별동대가 적에 의해 차단될 위험이 가장 적습니다. 따라서 지역 중요도가 높은 곳, 즉 성을 차지할 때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인접지역의 인접지역 혹은 그 인접지역의 인접지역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 기억하시나요? 임의의 지역에서 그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어느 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을 때 그 지역은 해당 세력에 의해 포위 점령된다. 굳이 바로 옆 지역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포위만 성공한다면 포위된 모든 지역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곳은 형남입니다. 형남에서 출입구는 이렇게 6곳입니다. 따라서 이 6지역을 한 세력이 모두 차지하면 형남 전체의 포위 점령 효과가 발동됩니다. 사진에선 6곳 중 5곳을 차지하고 한 곳만이 남아있죠. 따라서 무릉의 항구인 장릉항만 차지하면 무릉, 영릉, 계양 전부가 포위 점령됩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현재 수춘과 강하를 차지하고 있고 여강을 치려고 합니다. 어딜 차지하면 포위 점령이 손쉽게 가능할까요? 정답은 유수항과 환구항을 차지하면 여강지역 전체의 포위 점령이 발동된다입니다. 마지막 예시는 여러분들에게 퀴즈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은 제갈량 세력이고 건업지역 전체의 포위 점령 효과를 발동시키기 위해 두 지역을 차지하려 합니다. 이 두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광릉의 항구인 해릉항과 시신지역입니다. 지금까지의 예시에서 볼 수 있듯이 각 도시의 항구는 지역과 많이 연결되어 있어 포위 점령 전략을 이용한 공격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방어하는 상황에서도 이러한 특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강에서 건업을 공격해올 땐 일반적으로 우저항에서 율량 혹은 구용까지 차지하고 성을 공격하려 할 것입니다. 이때 율량을 상대가 차지하면 다시 우저항을 가져오는 것으로 율량의 포위 점령 조건이 충족되기 때문에 쉽게 방어할 수 있습니다. 양양에서의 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이 신야에서 산도항과 융중을 거쳐 진격한다면 산도항을 차지해 포위 점령을 발동하여 쉽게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민족 지역은 포위 점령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이민족을 종속시키면 세력과 색이 같아지는데 이때도 포위 점령할 때 활용할 수 없습니다. 본성이 험산과 붙어있는 변방도시는 포위 점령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무의, 천수, 안정, 개, 운남, 교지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내륙지역을 공략할 땐 인접지역을 차지해 짧은 거리로 포위 점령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항구가 있는 지역을 공략할 땐 항구를 차지하면 손쉽게 포위 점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으로 항구를 다시 뺏기면 포위 점령이 역으로 발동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고 방어 시에는 이를 적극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민족 세력이나 무의, 개, 교지 등 포위 점령이 발동되지 않는 지역도 존재합니다.